나 구십사 년?
됐죠?
삼 년?
구십사 년, 삼 년이면 삼십 년을 연기하셨네.
삼 년, 삼 년. 응.
와, 그 뭐 좋은 일만 있었, 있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.
그치.
중간에 스스로가 불만을 갖는다 할지 혹은 이 일이 내 일이 맞을까?
응.
고민하는 시간도 있었을 것 같아요.
아, 이 일이 내일이 맞을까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고.
아, 그렇구나.
이제 연기가 왜 더 좋은 연기가 안 나올까에 대한 고민.
아, 연기에 대한 고민.
그래서 이제 무대로 다시 돌아간 거야.
뭐 영화나 드라마는 한 씬 끝나면 끝, 다 완전히
그냥 끝나지. 그 반복을 통해서 또 깊이가 생겨.
음,
툭툭 내뱉는 것 같아도 고민을 매일매일 하니까.
음, 그렇겠구나.
그리고 그 장면에 대해서 더, 더 다가갈 수 없을까?
음.
그 인물이 더 될 수 없을까? 아, 이거.
아니, 아니, 괜찮다.
아, 이제 나한테 더 이상 뭐라고 하지 말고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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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체중 견딜 수 있을 거라고 이걸로 묶었어?
돌아온다!
저도 시를 한 지금 이십 년째 쓰고 있는데 여전히 어려운 거예요, 너무.
어,
일단 기본적으로 백지를 마주하는 일이잖아요. 거기를 채워야 되는 일인데 그게 아무리 계속 반복해서 뭔가를 써대도 그, 그 커서가 껌벅껌벅거릴 때 또 아무것도 못 쓸 거야 이렇게 조롱하는 것 같고.
어, 음. 이런 시인들은 이런 게 되게 힘들 것 같아. 그 문구를 어느 시에 쓰면 그 문장을 또 다른 시에 쓰기가 되게 애매해지잖아.
네.
뭐 아니, 그 바람에 시-, 흩날리는 머리카락이, 이거를 어느 시에 썼다면 시집에 딱 또 바람에 흩날리는 머리카락이 있으면 이게 그러니까 이게 너무 창작에 힘, 힘이, 힘이 들 것 같아.
네. 또 쓸 수는 없죠. 그래서 어쩌면 제가 이제 시인으로 데뷔한 지 이십 년이 됐지만 사람들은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시에 익숙해지지 않았냐라고 물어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.
음, 음,
근데 점점 더 쓰기가 어려워지는 것 같기도 해요.
음, 어,
왜냐면 이미 내가 갖고 있는 나의 재능을 시에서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더 새로운 걸 더 찾고 연구하고 골몰하고 해야 된다는 거 강박 때문에 시 쓰기가 예전에는 즐거움이 더 컸다면 지금은 좀 어려움이 더 큰 상황이기도 합니다.
음, 음, 어.
뭔가 여기까지 오니까 높이가 얼마나 높은지가 좀 가늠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진짜 높구나. 이렇게 높이 올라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, 저는. 오늘 뭔가 인생에서 제일 높은 곳에 올라온 느낌?
저는 올 때마다
와, 이거 조선시대 정선 선생님이 오셨으면 그냥 바로.
<laughs> 그쵸, 그 수묵화로 그리셨지, 담채화로.
오, 지금까지 산이 이렇게 이렇게는 많은데,
네. 그쵸. 레이어드한 것처럼.
아니 산이 팝핀이네.
<laughs> 그니까요.
어? 산이 팝핀이야.
병풍처럼 계속 펼쳐져 있는 것 같아요. 주름들이 쫙.
와, 저기 저 뒤에도.
네.